오늘 영상에서는 일론 머스크가 제시한 에이아이 파이브 양산 일정으로 인해 에이아이 포 차량을 지금 사도 괜찮은 게 확실해졌다는 소식과 라스베가스 경찰이 사이버트럭을 도입한 소식, 그리고 보링 터널을 통과하는 에프에스디 차량과 지상 차량의 레이스 영상과 테슬라 인공지능팀 선임 엔지니어가 말하는 테슬라 인공지능의 달라진 위상, 그리고 마지막으로 그록 알고리즘으로 발전하고 있는 X의 timeline quality에 관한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테슬라 인플루언서 닉 크루즈 파타네는 한국 시간 기준 십일월 십육일 이것이 일론 머스크가 주말마다 열중하고 있는 것입니다 라는 말과 함께 에이아이 파이브 칩의 생김새와 스펙이 담긴 이미지를 업로드하였습니다. 해당 이미지 문구는 테슬라 에이아이 파이브, 에이아이 포 대비 성능 오십 배 향상, 에이아이 포 대비 아홉 배 더 많은 메모리, 열 배의 원시 컴퓨트 증가, 다섯 배 강화된 블록 양자화 및 softmax, 하드웨어와 소프트웨어 팀이 공동 설계한 최적 추론용으로 지피유나 이미지 신호 프로세서 같은 구식 부품을 버리고 제작했습니다. 엔비디아의 블랙웰 칩보다 와트당 두세 배 효율적이며 비용은 약 십 퍼센트 수준입니다. 라고 적혀 있습니다. 일론 머스크는 이 글의 댓글로 몇 시간 전에 에이아이 파이브 토요일 칩 설계 검토를 막 마쳤습니다. 에이아이 식스 작업도 시작하고 있습니다. 참고로 에이아이 파이브는 테슬라 생산 라인을 전환할 만큼 충분한 물량이 확보되기 전까지는 이천이십칠 년 중반까지 사용할 수 없을 겁니다. 생산 라인에 수십만 개의 완성된 에이아이 파이브 보드가 필요하기 때문입니다. 라며 매우 바쁘게 에이아이 파이브 제작을 위해 시간을 보내고 있으며 칩 설계를 넘어서 원하는 만큼의 물량을 확보해야 하는 것이 도전 과제임을 알렸습니다. 즉 테슬라의 에프에스디 개발은 앞으로 이 년 정도는 에이아이 포 하드웨어를 중심으로 지속되며 이 기간 안에 비감독형 자율주행, 로보택시 네트워크의 글로벌 확장은 모두 에이아이 포 기반에서 이루어진다는 것이기도 합니다. 또한 에이아이 파이브 차량이 등장해도 초기 몇 개월에서 일 년가량은 에이아이 포 중심 소프트웨어로 운영될 확률이 높기 때문에 지금 에이아이 포 차량을 사더라도 충분히 그 가치를 누릴 수 있다는 말이기도 합니다. 유저 제이씨 크리스토퍼는 좋습니다. 그러니까 제 에이아이 포 테슬라에 맞는 에프에스디 버전을 삼, 사 년 더 즐길 수 있게 됐네요. 모두 지금 에이아이 포 테슬라 차량을 사세요. 최고의 테슬라와 최고의 에프에스디를 미루지 마십시오. 라고 하였고, 유저 크리스 민샬도 이건 에프에스디가 에이아이 파이브까지 필요로 하지 않는다는 걸 알려줍니다. 라며 해당 내용을 강조했으며, 유저 테슬라 요다 또한 에이아이 포 테슬라의 추론 컴퓨터는 얼마나 강력하냐고요? 그 컴퓨터들은 이천이십육 년 중반부터 이천이십칠 년 중반까지 사이버캡 생산 첫해 전해를 지원할 만큼 강력합니다. 핸들이나 페달 없이 에프에스디 비감독 모드로 운영되는 거죠. 라고 하였습니다. 테슬라 인플루언서 소여 메리츠도 해당 소식을 전하며 긍정적으로 생각하면 사이버캡이 에이아이 포로 출시될 것 같다는 것입니다. 현재 에이아이 포 오너들은 기뻐할 만한 소식입니다. 에이아이 파이브를 기다려서 새 테슬라를 살지 고민 중이라면 지금 에이아이 포 차를 사십시오. 에이아이 파이브가 이천이십칠 년 중반부터 테슬라 차량에 들어가기 시작해도 추가 기능을 활용한 에프에스디 버전 출시는 좀 더 걸릴 겁니다. 아마 이천이십칠 년 말이나 이천이십팔 년 초쯤 될 겁니다. 라며 지금 에이아이 포 때문에 새로운 테슬라 구매를 고민할 필요가 없다고 하였고, 오 점 오만 팔로워의 닥터 잭 또한 테슬라 에이아이 파이브를 기다리며 숨죽이지 마세요. 이천이십칠 년 중반까지 나오지 않을 겁니다. 개인적으로 에프에스디는 이미 에이아이 포로 해결된 것 같습니다. 그걸 마친 후에 하드웨어 삼도 해결해 주길 바랍니다. 하드웨어 포면 로보택시 운영에 충분합니다. 라며 같은 의견을 보였습니다. 테슬라 크리에이터 닥터 노우잇올 또한 지금 테슬라를 사세요. 에이아이 포는 놀라울 정도로 훌륭하고 진짜 에프에스디에 충분합니다. 에이아이 파이브는 적시에 나올 것입니다. 라고 하였습니다. 얼마 전 미주리주 칼 정션 경찰서가 최근 테슬라 모델 Y 두 대를 함대에 추가 도입해서 하나는 수사부서에 하나는 순찰용으로 배치해 전기차 전환을 테스트한다는 소식을 전해드린 바 있고, 해당 영상에서 라스베가스 메트로 경찰국도 사이버 트럭을 배치할 예정이라고 하였는데요. 관련 소식이 오늘 나왔습니다. 라스베가스 메트로폴리탄 경찰국 공식 X 계정은 한국 시간 기준 십일월 십육일 사이버 트럭을 순찰 함대에 포함시킨 소식을 다룬 지역 뉴스 클립을 공유하였습니다. 뉴스 내용에 따르면 첨단 기술이 탑재된 테슬라 사이버트럭 함대를 이번 주부터 라스베가스 거리에 배치할 계획이라고 합니다. 이 차량들은 순찰 업무 외에 채용 모집 활동에도 활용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순찰용으로 열 대, 그리고 스왓 특수부대용으로 한 대를 배치해 총 열한 대를 도입하고 이 규모는 전국 최대라고 합니다. 라스베가스 메트로 경찰국의 로버트 위크스 경관은 라스베가스 지역 전체 시험 주행에서 사이버트럭이 주민들의 큰 관심을 받는다고 밝혔습니다. 위크스 경관에 따르면 주민들이 차량을 두 번씩 돌아보고 엄지척 사인을 보내는 등 반응이 뜨겁다고 합니다. 또한 운전 중 사진을 찍으려는 차량들이 다가오는 경우도 있었다고 합니다. 라스베가스 메트로 경찰국은 사이버트럭 도입을 위한 전용 충전 인프라를 구축하진 않았다고 합니다. 맥마힐 보안관은 도입 행사에서 이 차량들이 라스베가스 지역 곳곳 충전소에서 충전되기를 기대했다고 설명했습니다. 이로 인해 주민들이 경찰에게 더 자연스럽게 다가와 대화를 나누게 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위크스 경관은 경찰로서 지역 주민과의 직접 소통을 강화하는 의도로 그런 결정을 하였다고 했습니다. 위크스 경관에 따르면 이 전략은 효과를 보이고 있습니다. 넬리스 공군기지와 사하라 지역 테슬라 충전소에서 충전 중 은퇴한 법 집행관 데릴 워커 씨가 다가와서 은퇴 전에 이런 차를 타봤으면 좋았을 텐데 사이버트럭은 정말 완벽한 차군요 라고 평가했다고 합니다. 참고로 워커 씨는 최근 개인 사이버트럭을 구매했다고 합니다. 위크스 경관에 따르면 사이버트럭은 도로 배치 시 전술 장비로 완전 무장될 계획이라고 합니다. 차체 자체가 방어벽 역할을 할 수 있다고 합니다. 위크스 경관은 사이버트럭의 스테인리스 스틸 합금이 추가 보호를 제공할 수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또한 바리케이트 상황에서 접근 시 일반 순찰차보다 튼튼한 은폐물을 형성할 수 있다고 하였습니다. 지역 뉴스는 사이버트럭의 무게가 약 칠천 파운드로 기존 라스베가스 경찰국 순찰차와 운전감이 크게 다르다고 강조합니다. 현재 경찰관들에게 차량 운전 및 스크린 조작 등 훈련이 진행 중이라고 합니다. 라스베가스 메트로 경찰국의 사이버트럭 도입은 여러모로 의미가 큽니다. 이번 도입이 주민 참여를 높이고 경찰 업무 효율성을 강화하는 혁신 도구로 자리 잡기를 희망하며 미 전역의 다른 경찰서에서도 적극적인 사이버트럭 도입이 이어지길 바랍니다. 한국 시간 기준 십일월 십육일 보링 컴퍼니의 공식 X 계정은 레이스해볼래 베가스 루프 에디션 터널에서 에프에스디가 활성화된 영상입니다 라는 말과 함께 일 분의 영상을 업로드하였습니다. 영상은 라스베가스 내에서 하나는 보링 터널에서 하나는 지상 도로에서 동일 거리를 주행했을 시 소요시간이 몇 배나 차이가 나는지 비교하며 결과적으로 약 세 배 정도 더 빠르게 에프에스디가 활성화된 보링 터널 차량이 목적지까지 도달하였습니다. 이제 보링 터널은 에프에스디에 적극적입니다. 지난 시월 십팔일에도 보링 터널에서 에프에스디가 탑재된 차량을 이용해서 라스베가스 컨벤션 센터에서 앙코르 리조트까지 이동하는 영상을 올린 바 있고, 일론 머스크는 라스베가스 아래 보링 컴퍼니 터널에서 운행하는 테슬라 차량들은 한두 달 안에 무인으로 운영될 겁니다 라고 한 바 있습니다. 글을 올린 지 지금 한 달 정도 되었으니 빠르면 십이월 중, 늦어도 내년 일월 중에는 무인 차량이 보링 터널을 돌아다닐 것으로 보입니다. 유저 독 오너 노 크립토는 가장 인상적인 것은 새벽에 촬영됐다는 것입니다. 베가스에서 교통량이 가장 적은 시간대죠. 이제 공항까지 터널을 연결하세요. 큰 호텔 입구 몇 군데 더 생기면 이 시스템이 제대로 뜰 겁니다. 지금은 규모가 너무 작습니다 라고 하였고, 테슬라 에이아이팀의 선임 엔지니어 윤타 차이는 언젠가 우리는 에프에스디라는 개인 운전기사와 함께 대륙을 워프처럼 횡단할 수 있게 될지도 모릅니다. 원활한 자율주행 교통 시스템입니다 라고 하였으며, 테슬라 인플루언서 홀마스 카탈로그는 라스베가스 아래에 테슬라로 가득 찬 터널 네트워크를 만드는 건 놀라운 아이디어입니다 라며 극찬하였습니다. 유저 로담은 엘에이에서 베이 지역까지 가는 경로에 이런 게 필요합니다. 중간에 화장실, 충전, 간단한 간이식당을 두거나 아니면 그냥 지하 터널이라도 있으면 좋겠습니다 라며 교통량이 많아 정체가 심한 해당 경로에 터널을 하나 뚫어서 중간에 휴식 및 식사시설도 하나 놔주길 바랬습니다. 유저 사이먼 피는 와, 저도 체험해보고 싶습니다. 베가스 루프는 에프에스디가 베가스 주변을 쏜살같이 이동하는 최고의 방법처럼 들립니다. 소요시간이 얼마나 빨라질지 완전 기대됩니다 라고 하였습니다. 그리고 흥미로운 부분이 있었습니다. 보링 컴퍼니가 라스베가스 차이나타운으로의 터널 확장을 계획 중임을 확인하는 대화가 나왔기 때문입니다. 차이나타운 베가스의 공식 계정은 오늘 보링 컴퍼니 영상의 댓글로 차이나타운 역은 언제 생길까요? 라고 물었고, 보링 컴퍼니 공식 계정은 이천이십육 년에 터널 착공을 계획 중입니다. 세 개의 역을 계획 중입니다. 라고 답한 것입니다. 라스베가스 차이나타운은 스트립 서쪽 스프링 마운틴 로드를 따라 약 삼 마일 이상 펼쳐진 아시아 커뮤니티 중심지로 이백 개 이상의 레스토랑과 다양한 아시아, 비아시아 기업이 모인 활기찬 상업구역입니다. 차이나타운의 유동 인구는 스트립만큼 많진 않지만 실질적인 가치가 큽니다. 차이나타운은 라스베가스 서쪽의 아시아 커뮤니티 허브로 해당 터널 확장은 베가스루프를 컨벤션 센터 중심에서 벗어나 로컬 네트워크로 확대하는 첫 걸음이기 때문입니다. 또한 장기적으로 스트립, 공항, 차이나타운 연결이 되면 교통 혼잡 감소와 경제 활성화 효과가 커져 보링 컴퍼니의 도시교통 혁신 모델을 증명하는 중요한 단계가 될 것입니다. 앞선 소식에도 등장했던 테슬라 에이아이 팀의 선임 엔지니어 윤타 차이는 한국 시간 기준 십일월 십육일 팡 빅테크 친구들과 수년간의 저녁 식사를 통해 아무도 아닌 존재에서 일류 에이아이 기업으로 인정받는 과정을 경험하셨습니다. 그들은 항상 장난스럽게 물었죠. 아직도 완전 자율주행에 매달리고 있니? 라고 말입니다. 그러면 당신은 조용히 앉아서 자신의 음식을 먹기만 했습니다. 많은 사람들에게 최고의 에이아이 기업이란 화려한 마케팅과 파티를 여는 것, 수많은 논문을 쓰는 것, 그리고 조직 내에 유명한 에이아이 대부들이 있는 것을 의미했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이런 것들이 전혀 없습니다. 조용히 지구상에서 가장 어려운 단 하나의 문제를 해결하고 싶을 뿐입니다. 올해 그들은 모두 테슬라가 다른 어떤 프론티어 기업만큼, 아니 어쩌면 인공지능에 대해 더 잘하고 있다는 사실을 인정했습니다. 논문이나 팟캐스트의 양 때문이 아니라 마법 같은 효과를 내는 견고한 제품 덕분이죠. 라는 글을 업로드하였습니다. 이 글은 테슬라 에이아이 팀의 선임 엔지니어로서 테슬라 에이아이 개발 여정을 개인적, 집단적 관점에서 회상하며 업계 내 인식 변화를 강조합니다. 페이스북, 애플, 아마존, 넷플릭스, 구글 같은 빅테크 친구들과의 만남이라는 상황을 비유하며 테슬라가 초기에는 업계에서 자율주행 프로젝트에만 매달리는 아웃사이더로 조롱당했으나 최근에는 에이아이 선두주자로 인정받게 된 과정의 감정적인 변화를 생생하게 그립니다. 즉 업계의 성공 지표로 여겨지는 화려한 마케팅, 학술적인 논문, 인맥이 테슬라에겐 중요하지 않다는 점을 강조하며 이는 테슬라의 철학, 실용적인 혁신과 실제 세계에서의 해결에 집중한 것을 드러냅니다. 일론 머스크는 해당 글의 댓글로 사람들은 여전히 이해하지 못합니다 라며 아직은 갈 길이 멀다고 하였습니다. 유저 not a name은 수고하셨습니다. 같은 시기에 사람들이 장난스럽게 테슬라에 여전히 투자하고 있어? 주가가 많이 떨어졌네 라고 물었습니다. 보통 아직도 사고 있어 라고 저는 대답했죠 라며 테슬라 내부자뿐만 아니라 투자자도 비슷한 경험을 하였고 묵묵히 나아가니 좋은 결과가 있었다는 점에 공감하였습니다. 유저 줄리아나도 이게 바로 테슬라 팀의 인상적인 점입니다. 복잡한 에이아이 도전을 해결해 많은 생명을 구하는 사명에 집중하고 그 목표를 달성할 때까지 끈질기게 일하는 데 전념하죠. 정말 존경합니다. 라며 테슬라 인공지능 팀을 응원하였고 유저 마이크 피는 제가 테슬라에 투자한 유일한 이유는 에프에스디를 직접 사용해본 경험 때문입니다. End-to-end 에프에스디의 몇 가지 반복 버전을 목격할 때까지 이 회사에 한 푼도 투자하지 않았고 지난 일 년 반 동안 새로운 버전이 제 차로 업데이트 될 때마다 제 포지션 비중이 크게 늘어났습니다. 제 존재 이유의 바로 백 퍼센트가 이 제품입니다. 여러분은 제가 평생 본 적 없는 속도로 에프에스디란 제품을 발전시키고 있습니다. 라고 하였으며 유저 조셉은 늘 수고가 많으십니다. 테슬라는 아이폰 모먼트와 챗 지피티 모먼트가 합쳐진 것보다 더 큰 순간을 맞이할 겁니다. 점진적으로 일어나고 있지만 나중에는 더 강력하고 빠르게 전개될 겁니다. 라며 자율주행 인공지능 최전선에서 고생하는 그에게 감사의 뜻을 전하였습니다. 엑스에이아이 뉴스나 업데이트를 공유하는 계정인 테츠오는 한국 시간 기준 십일월 십육일 X 타임라인은 지금 정말 좋습니다. 그들이 알고리즘을 고친 것 같습니다. 라며 그록 알고리즘으로 인해 타임라인이 청정해지고 양질의 컨텐츠가 추천되고 있어 만족도가 높다는 후기를 전하였습니다. 그리고 일론 머스크는 이 글에 댓글로 타임라인의 품질이 거의 매주 빠르게 개선되는 것을 눈치채실 것입니다. 하지만 때때로 두 걸음 앞으로 한 걸음 뒤로 가는 경우가 있을 것입니다. 우리는 또한 유기적 게시물과 동일한 그록 에이아이 시스템을 사용하도록 광고 추천을 전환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광고의 품질이 급격히 향상될 것입니다. 라며 그록 알고리즘이 타임라인 개선에 적극 개입하고 있으며 때때로 만족도가 좋다가 안 좋다가 할 것이지만 점차 개선될 것이고 단순 게시글 추천뿐만 아니라 광고에 대한 추천도 그록 시스템 기반으로 전환할 것이라 하였습니다. 광고 시스템의 개선은 결국 해당 광고에 관심을 가질 만한 적절한 사용자에게 추천하는 것이므로 클릭률을 높이고 광고주, X, 사용자 모두가 윈윈하게 되며 광고주의 만족은 더 많은 광고주의 유입을 가져올 수 있으므로 알고리즘 개선으로 인한 X의 발전은 앞으로 더더욱 이어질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일론 머스크의 이 글에는 발전하는 모습이 좋고 만족스럽다는 의견과 아직은 아쉽다, 오히려 더 좋지 않다 라는 의견 등 많은 종류의 피드백이 달렸습니다. 유저 아이브라는 새로운 알고리즘을 정말로 즐기고 있습니다. 양질의 포스트가 서서히 추천되고 방금 트윗한 내용에 따라 컨텐츠가 추천되는 점이 마음에 듭니다. 라고 하였고 유저 알리 이크발도 전적으로 동의합니다. 타임라인이 확연히 더 선명해진 느낌이 듭니다. 이러한 속도가 지속된다면 클릭만 따라가는 것이 아니라 실제로 나를 이해하는 피드로 나아갈 것입니다. 라고 하였으며 유저 주스틴 존스도 좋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도달률이 떨어진다고 불평하던데 그동안 꽤 많은 봇들로부터 참여를 얻었고 봇이 제거되고 있다는 걸 미처 감안하지 못한 것 같습니다. 그 봇들을 싹 청소하니 참여도가 줄어든 거죠. 단기 하락 후 찾아오는 장기적인 품질 향상 저는 환영합니다. 라고 마찬가지로 호평하였습니다. 유저 파르사 살레이는 전반적으로 개선되고 있습니다만 하나의 포스트와 상호작용하면 전체 피드가 그로 인해 넘쳐나는 현상이 있습니다. 최근에 어떤 영화 관련 계정 하나와 상호작용했는데 이게 제 전체 피드가 영화 클립으로 가득 차버렸습니다. 저는 그것을 좋아하지만 하나의 주제에 너무 과도하게 편중된 것 같았습니다. 라며 만족스럽지만 특정 상황에서 너무 게시글 편중이 일어난다고 하였습니다. 초대형 계정인 오티즘 캐피탈은 저희 경험으로 타임라인이 지금까지는 최악입니다. 관심 없는 컨텐츠가 계속 추천되고 알고리즘상 대박 게시글이라곤 하지만 우리와 전혀 관련 없는 계정이나 특정 소규모 그룹에서 나온 포스트를 봅니다. 대박 게시글은 관심사가 있을 때 대박입니다. 플랫폼 전체의 대박은 의미가 없습니다. 그렇게 되면 레딧처럼 모든 인기 있는 포스트가 누구나 별 생각 없이 좋아할 만한 글로 도배됩니다. 또한 이전에 훌륭한 포스트를 올렸던 거의 모든 계정, 심지어 작은 계정도 참여도, 도달률, 노출이 계속 줄어들고 그 포스트들이 아무데도 추천되지 않습니다. 다른 사람들의 경험은 다를 수 있지만 제가 겪은 바는 그렇습니다. 라며 현재 알고리즘이 개입된 타임라인 퀄리티가 오히려 불만족스럽다고 하였습니다. 그럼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